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푹 잤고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아주 새 마음 새 출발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집을 찾아보려고요. 오늘도 선글라스가 없으면 외출이 안 됩니다. 눈이 안 떠져요. 이곳이 퀸즈파크입니다. 혹시나 해서 돗자리를 들고 오긴 했는데 여기는 군데군데 벤치도 많아서 앉아서 쉬기도 좋아요. 사람 구경도 하고 좋네요. 왜 갑자기 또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아, 왜 이러지? 여기 와서 왜 이렇게 수도꼭지지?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온전히 즐기지 못하고 있나 라는 생각도 들고, 왜 이렇게 힘이 들지? 왜 이렇게 나에게 집중을 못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정말 문득 들면서 눈물이 나요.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동상에서 어떤 분이 노래를 들으면서 신나게 춤추면서 본인의 심취해 있으신데 저는 왜 저렇게 즐기고 있지 못하지? 왜 이렇게 움츠러들어 있지? 라는 생각에 갑자기 눈물이 난 것 같습니다. 정신 차리자. 오.
Thank you.
Yeah, which one you
Oh, yeah, thank you.
First time?
Yeah.
Okay, sure. So we have, this is our classic flavors, and we also have some special.
Oh, thank you. <laughs> 오늘 보고 온 집은 중국인 매물인데 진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웬걸 되게 괜찮더라고요. 일단 방 컨디션이 너무 좋고 너무 깔끔하고 화장실도 진짜 너무 깔끔하고 되게 좋았습니다.
Here you go.
우.
초반에 약간 뭐랄까 소설책 같이 영화를 만든 것 같.
여러분, 이 소리 들리시나요? 누가 또 비상구 계단을 열었나 봐요. 여기 살면서 벌써 세 번째 됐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나만 있는 게 아니었어. 베리류를 사왔는데 언니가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트에서 사왔는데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좀 씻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아까는 비가 엄청 오더니 지금은 날이 좀 갰어요. 갑자기 해가 비치네요. 이른 아침에 폭우가 엄청 내려가지고 빗소리 듣고 깼어요. 지금도 계속 비가 오곤 있긴 한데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제가 제일 따뜻한 옷이 이거거든요. 이걸로 밖을 잘 나갔다 올 수 있을지 <laughs> 살짝 걱정이 됩니다. 마트 가서 고구마를 하나 사왔는데 삶은 지금 고구마인데 단면이 이렇게 당근색이에요. 대박이죠? 이게 고구마가 맞나 약간 <laughs> 의심이 되는데 분명 soy potato라고 되어 있는 걸 사긴 했거든요. 이따 좀 식으면 먹어봐야겠어요.
오늘은 집을 두 곳을 보러 가거든요. 하나는 지난주에 보러 갔던 집 집주인 아주머니이신데 그 집이 괜찮았는데 9월부터 입주가 가능하거든요. 아주머니가 저한테 내가 살고 있는 집에도 하숙 내놓고 있는데 아마 6월에 입주 가능할 수도 있다. 보고 연락을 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어제 저녁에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집 보러 갈 거고, 때마침 그 아주머니 집이랑 걸어서 5분 거리더라고요. 굉장히 가까운 데 있어서 두 개를 몰아서 보러 가려고 합니다. 어제 보고 온 집은 제가 이것저것 궁금한 것들을 영어로 소통이 가능한 자녀분께 문자를 보냈는데 답이 없어요. 집 보러 갑니다. 마냥 길바닥에 나앉으라는 법은 없다고 또 이렇게 집 보러 갈 곳들도 생기네요. 걸어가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streetcar 타고 가는 걸로. Like, ah, I see. I see. 집 보고 기숙사 가는 길입니다. 두 개 봤는데 역시 저와 한번 뵌 분이 있는 분은 저의 촉이 틀리지 않았어요. 그때 뵀던 것처럼 되게 친절하시고 1층에는 중국인 아주머니네 가족분들이 사시거든요. 2층에만 두 집 세를 주고 계신데 되게 괜찮아요. 다만 지금 살고 계신 그 두 집 분들이 인도 남자분들이신데 오늘 방을 빼고 계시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남자의 향기가 느껴지는데 좀 당황하긴 했습니다. 집에서 밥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 내일 여기 Doors Open Day라고 해서 관광지나 평소에 개방하지 않았던 공간들을 개방해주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가보고 싶었던 그런 오래된 극장이 있어서 가보려고요. 근데 이 나라는 진짜 신기한 게 방금까지 폭우가 확 내리다가 그치니까 땅이 금방 말라요. 사람이 굉장히 많죠?
근데 진짜 오래된
그쵸. 100년 넘었대요. 생각보다 사람 진짜 많다.
난 이렇게 많이 놀랄 줄 몰라.
나도. 와, 대박이다. 영상. <laughs> 와우. 여기 이제 원래라면 그 공연이 있어야 들어올 수 있는 데잖아요. 어디부터 가야 되지? 여기부터 가.
The Elgin Theater was reduced to its steel like the Elgin Theaters were headed for it was.
와우. 사람이 엄청 많아요.
Well, that portal used thrilling over a million people.
이 정도로 많을 줄 몰랐는데 오늘 진짜 사람 많네요.
The Elgin Theater and the audiences worked up to get started. The Elgin had been retrofitted and its lobby refurbished in 1984. Urban wildlife and time had all taken over 250,000 sheets of aluminum leaf were used to regild plaster details in Young Street Theater became a full-time work living.
와, 언니 천장 대박이야.
By 1928, when the last Broadway star shuffled off the stage,
와, 진짜 여기 언니 VIP 좌석 아니에요?
좌석이잖아.
First, a little musical gave up.
와우. 안 눌러지네?
Heading upstairs to the Winter Garden Theater.
야.
I'm going up. My pleasure, enjoy.
<gasps> 와, 언니 여기 대박. 와우.
문이 안 닫히면 안 내려가.
음.
범죄도시 진짜 있네.
오, 그러네. 봉준호.
한국말로 있네.
음.
되게 멋있는 걸? 한국말로 있으니까.
그쵸. 하늘이 엄청 구름이 껴있긴 한데 그래도 맑아요. 아니, 이 동양적인 소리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흘러나오는 거지?
너무 소리가 지금 TM이네.
언니 말 맞아.
TM입니다.
여기서 이런 vibe 나오는 거 맞아?
여기 아쿠아리움도 이쪽이고 CN타워도 입장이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게 아쿠아리움이구나.
응.
오늘 아쿠아리움도 open door 한다지 않았어요?
여기 아니고 더 멀리.
아니야? 와, 진짜 높다.
선글라스도 끼고 있어, 강아지가.
그러니까. Beaver Tails.
Thank you. Have a good one.
Thank you. Have a good one. Wow. 맛있겠다.
난 궁금하다. 이거 이렇게 결제할 때 현지인들은 정말 팁을 15% 누를까?
<laughs> 난 안 누른다에 한 표.
아.
귀엽네. <laughs> 와, 내 등 뒤에 CN타워 있어.
오.
대박. 설탕 떨어져.
안 놓치고 잘 먹을 수 있겠지.
추러스를 그냥 넓적하게 한 맛.
광고 땡길 때 알려주시고.
괜찮아. 와, 설탕 엄청 떨어진다.
소녀는 주인보다 키 클.
그니까. 우와, 이거 신기해. 뭐야?
이거 기차 길 바꾸는 건가?
우와, 너무 신기해.
아, 그러네. 여기 Railway Museum이네.
그러네. Museum이구나, 여기가. 근데 굳이 안 타봐도 알 것 같은데.
그냥 또 애들이.
맥주 한 잔 먹을까요?